천구백십오 년 하와이, 눈부신 태양 아래 푸른 바다가 일렁이는 낙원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소리 없는 비명이 가득했습니다. 하와이 대학교의 조용한 실험실 안 스물네 살의 앨리스 볼은 현미경 너머의 세계에 몰두하고 있었죠. 그녀는 이 학교 최초의 흑인 여성이자 화학 석사학위를 받은 천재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녀의 피부색과 성별에만 주목할 뿐 그녀의 머릿속에 든 거대한 지식의 지도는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실험실의 정적을 깨고 카일리 수용소의 의사 해리 홀먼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볼양, 당신의 논문을 읽었습니다. 액체 속에서 성분을 분리해내는 기술이 경이롭더군요. 홀먼 박사의 목소리는 다급함과 간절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앨리스에게 한 장의 사진과 두꺼운 서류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손가락이 마디마디 끊어지고 얼굴이 짓물러진 나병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나병은 한 번 걸리면 가족과 격리되어 외딴 섬 몰로카이로 유배되어 죽음을 기다려야만 하는 절망의 병이었죠. 앨리스는 사진 속 어린아이의 텅 빈 눈망울을 가만히 응시했습니다. 가슴 한구석이 옥죄어오는 통증을 느끼며 그녀는 서류를 넘겼습니다. 이들을 살릴 방법은 단 하나, 차울무그라 기름뿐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그 기름은 너무 걸쭉해서 몸에 흡수되지 않아요. 주사를 하면 근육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주죠. 홀먼 박사의 설명대로였습니다. 수백 년간 나병의 유일한 치료제로 알려진 차울무그라 기름은 물에 섞이지 않는 지독한 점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먹으면 구토를 유발하고 피부에 바르면 효과가 없으며 주사를 하면 고름이 생겨 환자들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었죠. 홀먼은 이 독한 기름을 주사 가능한 수용성 액체로 만들어줄 적임자로 앨리스를 지목한 것이었습니다. 앨리스는 창밖의 푸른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저 바다 건너 몰로카이 섬에 갇힌 수천 명의 영혼이 자신을 부르는 것만 같았죠. 박사님, 저는 화학자이지 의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분자의 배열을 바꾸어 고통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것이 제 학문의 목적이 되어야겠지요. 그녀의 대답은 담백했지만 단단했습니다. 앨리스는 곧바로 연구에 착수하기로 결심합니다. 주변에서는 젊은 여자가 감염병 환자들을 위한 연구에 뛰어드는 것을 우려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심지어 총장이 나서 딘조차 너무 위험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 아니냐며 은근한 압박을 주었죠. 그러나 앨리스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실험복 소매를 걷어붙이며 비커와 플라스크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앨리스의 실험실 창문은 꺼질 줄을 몰랐습니다. 실험실의 공기는 늘 무겁고 끈적였습니다. 앨리스의 책상 위에는 인도와 동남아시아에서 건너온 차울무그라 나무의 열매들이 굴러다녔고 방 안 가득 매캐하고 비릿한 기름 냄새가 진동했죠. 앨리스는 핀셋으로 열매의 씨앗을 하나하나 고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작은 씨앗 안에 든 기름은 누군가에게는 유일한 구원이었지만 동시에 지독한 저주이기도 했습니다. 주사기로 밀어넣기엔 너무나 걸쭉한 이 액체는 환자들의 살점 속에서 흡수되지 못한 채 딱딱하게 굳어버리기 일쑤였으니까요. 앨리스, 잠시 쉬었다 하는 게 어떻겠나? 벌써 사흘째 이 냄새만 맡고 있지 않은가? 문을 열고 들어온 홀먼 박사가 걱정스러운 듯 말했습니다. 그는 앨리스가 연구에 매달리는 동안 카일리 수용소에서 가져온 임상 기록들을 건넸습니다. 기록부에는 기름 주사를 맞고 비명을 지르다 실신한 환자들의 이름이 빼곡했습니다. 어떤 이는 주사 부위가 괴사하여 팔을 절단해야 했고 어떤 이는 고통을 견디다 못해 치료를 거부하고 섬으로 떠나버렸습니다. 앨리스는 기록부를 넘기던 손을 멈추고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박사님, 이 기름은 마치 벽 같습니다. 환자들의 몸이 밀어내는 거대한 벽이요. 성분을 쪼개지 않으면 그 벽을 통과할 방법이 없어요. 그녀는 다시 비커 앞으로 돌아갔습니다. 당시의 화학기술로는 이 지독한 불포화 지방산을 분리해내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온도를 조금만 높여도 성분이 파괴되었고 차갑게 식히면 다시 굳어버리는 변덕스러운 성질 때문이었죠. 앨리스는 알코올과 산을 이용해 기름의 분자 구조를 강제로 해체하는 시도를 반복했습니다. 실패할 때마다 실험실 바닥에는 검게 타버린 찌꺼기들이 쌓여갔고 그녀의 실험복은 지워지지 않는 기름 얼룩으로 점철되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대학 총장이 나서 딘이 예고도 없이 실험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코를 찌르는 기름 냄새에 미간을 찌푸리며 손수건으로 코를 가렸습니다. 그의 눈에는 앨리스의 헌신보다는 그녀가 사용하는 고가의 시약들과 지지부진해 보이는 진척 상황이 더 먼저 들어왔습니다. 아서 딘 총장은 거만한 태도로 앨리스의 노트를 훑어보며 차갑게 내뱉었습니다. 볼양 학계에서는 이미 이 기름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자네가 재능이 있는 건 알겠지만 이룰 수 없는 꿈에 학교의 예산을 쏟아붓는 건 곤란해요. 그의 말은 앨리스의 가슴에 날카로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숙이는 대신 총장의 눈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확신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들어있었죠. 그것은 죽음을 앞둔 이들을 향한 처절한 책임감이었습니다. 총장이 불쾌한 듯 자리를 뜨자 실험실에는 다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앨리스는 떨리는 손으로 플라스크를 고정했습니다. 창밖에는 노을이 지고 있었지만 그녀는 이 기름진 저주를 부수기 전까지는 절대 이 방을 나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대학교 교정의 소음은 잦아들었지만 앨리스의 실험실은 마치 다른 차원의 공간처럼 치열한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가스버너 위에서 끓어오르는 용액에 보글거리는 소리만이 정적을 메우고 있었죠. 앨리스의 눈은 어느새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수백 번의 가열과 냉각, 그리고 여과. 이미 수천 번은 반복했을 법한 과정이었지만 결과는 늘 같았습니다. 기름은 여전히 물과 섞이지 않은 채 비커 위로 둥둥 떠올라 그녀를 비웃는 듯 했죠. 왜일까요? 왜 분자들은 이토록 서로를 밀어내기만 하는 걸까요? 앨리스는 혼잣말을 내뱉으며 땀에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 넘겼습니다. 그녀는 문득 자신의 처지가 이 기름방울과 닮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흑인이자 여성이라는 이유로 주류 사회에 섞이지 못하고 겉도는 자신, 그리고 환자라는 낙인이 찍혀 사회에서 격리된 몰로카이의 사람들. 그녀에게 이 연구는 단순한 과학적 성과를 넘어 세상이 그어놓은 보이지 않는 경계를 허무는 작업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책상 위에 놓인 화학 구조식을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차울무구라 산의 거대한 사슬 구조가 문제였습니다. 앨리스는 발상의 전환을 시도했습니다. 기름을 통째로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그 구조를 아주 잘게 쪼개어 에탄올과 결합한 에틸 에스테르 상태로 만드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정확한 온도 조절이 필수였죠. 너무 뜨거우면 유효 성분이 타버리고 너무 낮으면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그 찰나의 지점을 찾아야 했습니다. 새벽 세 시 모두가 잠든 시간에도 앨리스는 얼음 중탕기에 비커를 담근 채 스톱워치를 응시했습니다. 손가락 끝은 화학약품에 절어 감각이 무뎌졌지만 시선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웠습니다. 서서히 불투명한 유백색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앨리스는 숨을 멈췄습니다. 심장 박동 소리가 고막을 때릴 정도로 크게 들렸죠. 그녀는 아주 조심스럽게 마이크로 피펫으로 투명한 증류수를 떨어뜨려 보았습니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언제나 기름진 덩어리로 남았던 용액이 마치 마법처럼 물속으로 스며들어 투명하게 녹아내린 것입니다. 앨리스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비커를 가만히 흔들어 보아도 기름띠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인체의 주사에도 혈액과 섞여 순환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수용성 차울무구라 추출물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앨리스는 다리가 풀린 듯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실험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사 가능함. 고통 없음. 이제 고통의 시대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앨리스가 개발한 투명한 액체는 곧바로 카일리 수용소로 전달되었습니다. 이름조차 없던 이 신약은 훗날 볼 방법 볼 method이라 불리게 될 혁신의 결정체였죠. 홀먼 박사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환자들에게 이 새로운 추출물을 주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전의 기름 주사처럼 살점이 타들어가는 비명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환자들은 통증 없이 약물을 받아들였고 며칠이 지나자 믿을 수 없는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볼양, 이건 정말 기적입니다. 환자들의 환부가 아물고 있어요. 신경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실험실로 달려온 홀먼 박사의 목소리는 감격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앨리스는 그 소식을 듣고도 담담히 웃어 보였지만 쥐고 있던 펜을 놓지 못할 정도로 손을 파르르 떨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몰로카이 섬으로 유배될 날만 기다리던 환자들에게 앨리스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와도 같았습니다. 실제로 치료를 받은 일흔여덟 명의 환자가 완치 판정을 받고 수용소 문을 걸어 나갔습니다. 평생을 가둔 낙인과 격리에서 벗어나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앨리스는 자신의 연구가 가진 진정한 가치를 확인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기적을 만든 여성이라 칭송했습니다. 하와이 대학교의 분위기도 백팔십 도 바뀌었죠. 그녀를 회의적으로 바라보던 동료 교수들은 앞다투어 인사를 건넸고 아서 딘 총장 역시 태도를 바꾸어 그녀의 곁에서 환하게 웃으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축하하네, 앨리스. 자네가 우리 대학교의 이름을 드높였어. 이 연구는 이제 학교 차원에서 대대적으로 지원하고 관리하도록 하겠네. 아서 딘 총장은 앨리스의 어깨를 두드리며 인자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 너머에는 묘한 탐욕이 서려 있었습니다. 앨리스는 그저 자신의 연구가 더 널리 쓰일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영광보다 아직 병상에 누워있는 수많은 이들을 위해 추출 공정을 표준화하는 일에 더 집중했습니다. 누구나 이 약을 안전하게 만들 수 있도록 모든 노하우를 기록으로 남겼죠. 그녀는 자신이 만든 이 액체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 나병이라는 공포를 영원히 종식할 날을 꿈꿨습니다. 연구의 성공은 앨리스에게 휴식이 아닌 더 가혹한 노동을 요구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의 어느 눅눅한 오후, 앨리스는 실험실에서 학생들에게 염소 가스를 이용한 정화 과정을 시연하고 있었습니다. 환기시설이 열악했던 당시의 실험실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위험이 도사리는 곳이었죠. 강의를 하던 앨리스의 목소리가 갑자기 잦아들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실험실 내부에 날카롭고 매캐한 연기가 퍼졌고 앨리스는 미처 대처할 틈도 없이 그 치명적인 가스를 들이마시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격렬한 기침을 내뱉으며 가슴을 부여잡았습니다. 폐가 타들어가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밀려왔고 눈앞의 풍경이 마치 물에 젖은 수채화처럼 흐릿하게 번져갔습니다. 학생들의 비명소리가 멀어지며 그녀의 몸은 차가운 실험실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 사고 이후 앨리스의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가스 흡입으로 인한 폐 손상은 치명적이었고 그간 쉬지 않고 연구에 매진하며 쌓인 과로가 그녀의 면역력을 완전히 무너뜨린 상태였죠.
그녀는 치료를 위해 고향인 시애틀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병상에 누운 앨리스는 야위어가는 손으로 여전히 실험 노트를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하와이의 실험실, 그리고 약을 기다리는 환자들에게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박사님, 제 노트, 제 연구 기록들을 잘 보관해주세요. 누군가 이 길을 계속 가야 하니까요. 시애틀을 방문한 홀먼 박사에게 앨리스는 힘겹게 유언과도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 미처 마무리하지 못한 일들에 대한 아쉬움이 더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한 해가 저물어가는 마지막 날, 기적을 만들었던 스물네 살의 젊은 과학자는 끝내 다시 일어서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심장은 멈췄고 열정적인 영혼은 고요한 정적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앨리스의 부고가 전해졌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냉정했습니다. 그녀가 죽고 난 뒤 실험실의 주인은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남긴 비커와 플라스크, 피와 땀이 서린 연구 노트들은 주인을 잃은 채 실험실 구석에 쌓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비극적인 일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앨리스가 세상을 떠나자마자 그녀의 공로를 지켜보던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천재의 죽음은 누군가에게는 가슴 아픈 손실이었지만 누군가에게는 탐욕스러운 기회였던 것입니다. 앨리스가 세상을 떠난 뒤 아서 딘 총장은 그녀가 남긴 연구 노트를 교묘하게 재구성했습니다. 그는 앨리스가 정립한 에틸 에스테르 제조법을 마치 자신이 처음부터 고안한 것처럼 꾸며 논문을 발표했죠. 세상은 이 획기적인 치료법을 앨리스 볼의 이름이 아닌 딘 방법 Dean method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명의 나병 환자들이 완치되어 성문을 나설 때 그들은 딘 총장의 초상화 앞에 고개를 숙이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앨리스 볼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먼지 쌓인 기록 보관소 깊숙한 곳으로 사라졌습니다. 이건 명백한 도둑질입니다. 앨리스가 밤을 지새우며 일궈낸 결과를 어떻게 당신 이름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해리 홀먼 박사는 분노했습니다. 그는 아서 딘을 찾아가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권력을 쥔 총장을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 법이죠. 홀먼 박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앨리스가 생전에 자신에게 보냈던 편지들, 그리고 함께 실험하며 기록했던 초안들을 소중히 간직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이 년 그는 의학 학술지에 짧지만 강렬한 문장을 실었습니다. 이 치료법의 진짜 이름은 볼 방법 볼 method이다라고 말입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서 딘이 누렸던 가짜 영광이 세월의 풍파에 씻겨나갈 때쯤 역사학자들과 과학자들은 잊혔던 한 여성의 흔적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이 되어서야 하와이 대학교는 공식적으로 앨리스 볼의 공로를 인정했습니다.
그녀가 실험실에서 홀로 싸웠던 그 자리에 비로소 그녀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가 세워졌죠. 기념비 앞에는 그녀가 그토록 연구했던 차울무그라 나무가 심어졌습니다. 비록 이십사 년이라는 짧은 생을 살다 갔지만 그녀가 남긴 투명한 액체는 인류의 고통을 씻어내는 거대한 강물이 되었습니다. 차별과 편견의 벽에 부딪히면서도 결코 멈추지 않았던 그녀의 손길이 오늘날 수많은 한센병 환자들에게 평범한 일상을 선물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역사는 묵묵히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여겼던 이들의 헌신으로 쓰입니다. 앨리스 볼이 남긴 것은 단순한 치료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어둠 속에서도 진실은 반드시 빛을 찾아 나아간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좋아요, 댓글, 알람도 잊지 마세요.